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원주택으로 인기가 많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대지 백육십일 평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이 층짜리 집으로 지어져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현재 있는 이 건물과 대지 모두 포함된 가격이 일억 초반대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과 사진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 물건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현재 건물을 들어오는 진입로는 이렇게 경사가 져 있는 시멘트 도로입니다. 지대가 약간 높다 보니 경치는 좋을 것 같고요. 전원주택지로 전부 개발되다가 한꺼번에 다 경매로 나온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물건 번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 층과 이 층의 구조입니다. 일 층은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실과 주방 그리고 화장실, 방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거실 겸 하나의 방으로 쓸 수 있는 원룸처럼 되어 있는 공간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진에서 보았던 베란다 테라스가 나와 있는 것. 지적도 한번 보시면 지금 보여지는 기호 칠 번과 기호 십삼 번에 해당하는 건물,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경매 물건인데요. 전부 다 나머지 빨간색도 하나의 사건 번호에 여러 물건 번호로 나누어져서 나온 경매 물건들입니다. 여기서 노란색 부분이 이 경매 물건들로 통하는 도로인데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기호 삼 번과 기호 십삼 번에는 이 도로의 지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 경매 물건은 도로 지분이 없는 상태로 나온 전원주택지이기 때문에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삼이구오육 물건번호 삼 번입니다. 사건 하나에 물건번호가 여러 개이니까요. 입찰하실 때는 반드시 물건번호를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이 되고요. 팔월 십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소지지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단성리 일이사삼 다시 팔이고요. 주택의 면적은 이십오 점 영이 평입니다. 일, 이 층을 합쳐서 이십오 점 영이 평이고요. 대지의 면적은 백육십일 점 오사 평입니다. 기호 삼 번과 기호 칠 번, 단성리 일이사삼 다시 십, 일이사삼 다시 팔 이렇게 필지 두 개의 합이고요. 그래서 백육십일 평 정도 되고요. 그 위에 놓여져 있는 하얀색 이 층짜리 건물은 일 층이 십육 점 육오 평, 이 층이 팔 점 삼칠 평입니다. 단독으로 혹은 부부가 들어가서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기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이가 한 명 생기면 조금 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이가 자라면 증축을 추천드립니다.
노후에 부부가 함께 생활하는 곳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사천백육십구만 오천육백칠십 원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일이사삼 다시 팔과 일이사삼 다시 십 요렇게 두 필지의 합이고요. 이 필지에 놓여져 있는 이 네모난 게 바로 하얀색 이 층짜리 건물이었습니다.
지금 앞에 시멘트 도로가 보이죠? 이 도로의 지분이 바로 같은 사건 번호에 다른 물건 번호로 얽혀 있습니다. 물건 번호 이 번인데요. 사건 번호 이공이일 타경 삼이구오육 물건 번호 이 번 같은 날 이루어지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삼억 삼천칠백팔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대지가 천오백십일 점 구 평이에요. 그러니까 빨간색 처음에 나왔던 부분의 대부분이 지금 이 물건 번호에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전부가 이 물건 번호에 같이 나왔습니다. 이백삼십육 점 팔육 평인데요. 아마도 이 물건 번호를 낙찰받으시는 분께서 도로 지분을 다른 분께 매도를 하는 것을 고려를 하고 낙찰을 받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앞서 소개드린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도로 지분은 어느 정도 사야 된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도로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야 해당 물건에 대한 진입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을 다시 팔 때에도요, 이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해당 물건의 거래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가 결정이 됩니다. 도로를 전체 다 매수하는 것이 아닌 각각의 집이 이 도로 지분을 함께 n분의 일로 나눠 갖는 거예요. 인근에 비슷하게 임야를 전원주택지로 개발한 사례에 대해서 가격을 보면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백칠십사 평이었습니다. 계약일은 십팔 년도였네요. 평당가는 약 십팔만 원 정도였고요. 현재 건물은 진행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약 십팔만 원으로 현재 나와 있는 대지 백육십일 평을 계산하면 천팔백구십팔만 원 정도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곳은 완전히 임야예요. 토목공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았던 우리의 경매 물건은 제대로 토목공사도 다 이루어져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번호는 기호 십삼 번이에요. 감정평가서를 확인해 보시면 기호 십일, 십이, 십삼, 그러니까 전원주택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물건번호 모두에 포함되어 있는 전원주택들이 기본적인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위생설비 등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된다라는 내용의 감정평가서가 있어요. 그리고 공실 상태다. 명도가 필요 없겠죠. 그리고 이미 기본적인 게 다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랫동안 지금 이십 년도에 승인이 났으니까 이 년 동안 공실이었잖아요. 고장이 살짝 있을 수는 있지만 이 정도가 전부 다 다 지어진 것이라면 최근에 예쁘게 잘 지어진 화장실과 주방이 딸린 농막도 약 삼천에서 사천 정도 합니다. 땅을 고르게 다지는 토목공사 비용, 그리고 이것은 일 층이 아니라 위에 이 층까지 지어져 있는 엄연히 전원주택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약 팔천만 원 정도는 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기본 토지의 가격 팔천만 원을 합한다면 일억 천만 원 정도 되면 충분히 입찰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도로 지분이 없다라는 게 최대의 약점이므로 지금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인 일억 사천만 원대에서 낙찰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 일억 사천만 원에서 한번 유찰이 되면 구천팔백만 원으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구천팔백만 원일 때는 어, 단독이나 혹은 한두 명이 입찰하여 낙찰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소형 토지에 대한 수요가 너무 증가하고 특히 양평은 서울하고 가깝다 보니까 이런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전원주택이 이미 지어져 있는 이 땅에 관심이 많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어쩌면 이 차에서 소규모 낙찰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운이 좋게 삼 차까지 간다면 육천팔백육십만 원인데 이때는 경쟁자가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 차 가격에 맞물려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 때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거리를 보면 하남에서는 약 한 시간 팔 분 정도 걸리고요. 잠실에서는 약 한 시간 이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이천에서는 오십사 분 정도 걸리고요. 용인에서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수원에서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네요. 김포에서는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아무래도 양평은 많이 선호들 하시지만 확실히 주말에 가는 데는 거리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경의중앙선의 끝인 지평역에서는 차로 약 이십칠 분 정도 걸리네요. 주변에는 양평 휴게소도 보이고요. 골프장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중앙선 양동역과 삼산역 사이에 있네요. 동여주 아이씨에서는 약 십육 분 정도 걸립니다. 오늘은 양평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가격도 일단 너무 매력적이고요. 경기도 인근에서 소형 토지를 산 다음에 농막을 올리고 여기에 수도나 전기공사까지 모두 다 들어가는 비용이 생각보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지어져 있는 이 땅은 그런 분들께 너무 매력적이죠. 그래서 이 영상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도로 지분이 없다라는 점이 최대의 약점이니까 그 점을 잘 고려하시고 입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물건 번호도 관심이 있으시면 추후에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